아유, 안 돼.
역동이지. 우리 여기 이렇게 다리가 들어가 들어가면 어떡해.
머리만 들어가려고. 잡으세요.
아,
먼저 잡으세요, 그냥. 괜찮아요.
여기라도.
아니, 망설이시요. 중간 쫓아가시는 등으로 잡으시면 되는데. 잠깐 잠깐. 그러다 결국 막 둘이 두 분이서 맞잡으시니까.
맞아.
그러니까 지키지 않는 거예요. 먼저 잡고 움직이셔서
우리 그 계장님 같은 분하고 할 때는 안 줘. 여기를 틀어잡는 톤이잖아. 틀어잡는 톤이잖아.
잡기가 중요해요.
자꾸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잡기만 하면 어느 정도 진짜 잘 돼요.
응. 여기만 잡고 들어갈 수 있는 게 거의 없으니까. 불리한.
틀어잡지 말고
중심이 뒤로 너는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앞에 동부 아파트에서
어? 어떻게? 아, 어,
손이 올라오잖아요.
동부 아파트에서 사람 떨어져가지고.
예, 예. 지금요? 응.
지금 구급차랑 경찰차랑 엄청 많이 떠요.
어, 진짜요?
응. 사람 엄청 많다는데 왜 떨어졌지?
아까 떨어진 거 우리가 더 많이 떨어졌네.
<laughs> 우리가 더 많이 떨어졌는데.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유튜브 그 심의 규정 지켜야 돼요.
어. 근데 왜 떨어졌는지 모르겠네.
빨리 들어가, 빨리. 뭐해. 아, 진짜. 아,
기사배인데 욕을 한 바가지 퍼부어보라.
완벽해.
누가요?
정체불명.
20대예요. 20대
아니,
석커피 닮았어.
진짜 좋으세요. 몸이 저렇게 좋으셔도
잘 들어오시네.
설레구만 아주 그냥.
그렇지?
자괴감이 들었어요.
제가 하려고 했던 거야.
내가 20대인데 나는 이게 맞나?
제가 하려고 했던 건데 그래서 오른손 왼손 다 쓰긴 하는데 왼손이 더 편해.
왜 78? 아,
이상해. 나도 오른손 불편하지.
아,
오른손잡이 입장에서.
아,
외형도 되게
불편하더라고 하더라고. 근데 저도 왼손인데 왼손을 잡잖아요.
자기가 존나, 존나 빡세게 하시네.
되게 불편해.
자기가.
오랜만에 하니까 못 하겠네. 체력이 방전돼가지고.
와.
잘하는데.
이 친구, 네. 이 친구도 쟤도 복싱을 오래 해가지고 선수를 해가지고.
어. 아, 그래도 되게 빠른데. 빠르긴 되게 빠른데.
네.
그 말이야.
아유, 죽겠다.
체력도 좋고.
2분 남았네.
근데 스텝이 유도 스텝이 아니라 약간 복싱 스텝이라 가지고.
그렇죠. 발이 반대죠.
예.
아, 그렇죠.
그래가지고 너무 촐싹거려가지고 지가 지 기술을 못 들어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쓸면서 해야지.
아.
딱.